자, 구 번. 자, 수의 일치 이제 마지막 문장이네요. 그죠? 네. 이것도 이천구 년 경찰 이 차입니다. 아, 방금 전에 했던 문제가 어, 이천십 년도 경찰 이 차였네요. 팔 번이. 자, 기역 봅시다. many하고 much가 나왔죠? 네. 수량 형용사를 나왔어. 그러면 셀 수 있느냐, 셀 수 없느냐지? 뒤에 보니까 명사는 뭐 있어? rain이 있어요. 그럼 much로 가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자, 그 다음 문장 보니까 made가 있죠? It made everything in the yard. 자, made가 무슨 동사입니까, 지금? 사역동사죠? 왜 사역동사인지 알겠어? grow가 목적격 보어인데 grow가 to가 없지요? 이해됐어요? 음, 그러면 여기 지금 뭘 찾아라는 거야? 목적어를 찾아라는 거지? 됐어요? 음. 자, each는 품사가 명사하고 형용사가 있었죠? every는 뭐밖에 없었어요? 형용, every가 대명사가 있었어요? 형용사 성격이 있었죠. 그죠? 음. 그래서 everything이 돼야 되겠지? 음. 그 다음에 was하고 were가 있죠? 자, 그럼 또 단복수지? 자, 근데 there is there 하니까 뒤 문장이 주어겠다. A quite a few, a few에다 동그라미. A few는 셀 수 있는 명사죠. 그러니까 뭘로 간다? were로 가겠지. 자, 답을 이렇게 풀었어요. 이런 것은 우리가 수능형 문법 풀 때 너무 많이 풀었죠? 백오십 문장이나 풀었어요. 백오십 문장. 틀리면 안 돼. 그래서 자, this spring, 자, we had many much more rain. 자, 어, 여기서 this more, this spring 하면은 이거 명사가 아니고 이거 부사 대격이에요. 부사처럼 쓴 거예요. 음, 이번 봄에, 그래서 컴마 찍을 수 있는 거야. 이번 봄에. 이해되니? 음. 자, we had a much more rain. 우리는 더 많은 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것은 어떻게? 어, it made, 만들었어요. Everything in the yard. 자, 뭡니까? 뜰에 있는 모든 것들이 grow better. 더 잘 자라게 했습니다. 라는 문장이지. We가 주어고 had가 동사. 자, rain이 목적어인데, 자, 셀 수 없는 명사니까 much more rain이죠. 음. 그리고 그것은 만들었어요. In the yard. 자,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이게 목적어죠? 음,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grow better. to가 생략된 문장. 이해됐어요? 자, we will probably have two times as many strawberry as. 자, as as에다 동그라미, 앞에 two times에다 밑줄.
자, 이것도 경찰 시험에 가끔씩 나오는 거야. 왜냐하면 as as에 우리가 무슨 비교? 배수사지요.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할 때는 as, as 사이에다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어디로 간다? 앞으로 간다겠어. 됐니? 그럼 이 문장 해석해 보자. 우리는 자, 가질 겁니다. 두 배 많은 바, strawberry를. 여기 뭐가 나왔어? 이게 have가 타동사니까 다시 as as 사이에 뭐가 들어왔어 지금? 목적어 들어왔잖아요. 이해되셨어? 그런데 as, as 다음에는 일단 명사가 나오더라도 자, 뭐가 나온다? 형용사가 따라 나오고 나오겠지. 아까 그 문장도 마찬가지예요. as 다음에 일단 형용사 나오고 뒤에 명사까지. 이해됐어? 음. 자. As we got last year. 우리가 작년에 했던 것보다 더. 자. I checked the strawberry. 나는 자, in the yard this morning. 자, 딸기 세어봤다는 거지? 세어봤겠니? 그냥 봤겠지. 알겠죠? 딸기밭을 봤습니다. There were quite few were ripe. 자, 자, 몇 개가 익어 있었습니다. 이런 문장이죠. 자, 이게 동사고요. Quite a few가 뭡니까? 주어죠? 음. 자, 이 문장도 a few가 주어기 때문에 여기다 were가 가는 거지. 이해돼요? 음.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